실례지만 이번엔 이름이 뭔가요? 치토세라 부르면 된다. 새로운 임무가 있나요? 그 원래 맨 처음에 신사 가면은 신사 그 무녀가 개싸가지 없거든요. 얘가 해서 개싸가지 없다가 겐도링고 걔한테 가면 어, 친절하게 해줘. 우인단을 상대하고 있으니까 알고 있는 편이 좋겠지. 아직도 그 선생님 일을 조사하고 있어. 와타츠미 섬에서 녀석의 측근을 잡아 설득시켰더니 재밌는 정보를 부르더라. 그 선생님이 겐토링고 퀘스트 해보신 분들은 알겠는데 그 슈나이 제브나 슈나이 제비치 막 고아 애들이 사람 보고 선생님이라 불렀어. 그래서 걔가 말한 게 아를레키노가 뭐 우리의 주인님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선생님은 원래 벽난로의 집의 교관이었다. 전임 아를레키노가 교체되자 그는 아무것도 모르는 부하들을 데리고 이탈해 전임의 방침에 따라 행동하고 있지. 저는 전임 아를레키노랑 싸운 벽난로의 집 어떤 아이가 지금 아를레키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전임 아를레키노를 쫓아낸 그 인물이 현임 아를레키노라고 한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긴 해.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일단 고아원에 속해 있는 애들은 다 아이라고 부르긴 해. 걔들은 전부 다 아를레키노 보고 아버지라는 호칭을 이야기하잖아요. 린이랑 리넷 같은 경우도 아를레키노 보고 아버지라고 얘기를 하고, 만약에 전임 아를레키노 말고 현임 아를레키노가, 린이는 현재 현임 아를레키노와 뜻이 완전히 같다는 뜻이거든요. 아를레키노님도 폰타인 사람이고 나도 폰타인 사람이고 폰타인 신의 심장을 뺏어가지고 폰타인을 구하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지금 아를레키노랑 린이랑 진실인지 거짓인지는 모르지만 실제로 폰타인을 구하겠다라는 뜻을 표명을 하고 있다는 거란 말이죠. 아를레키노가 거짓말을 했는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여기서도 좀 한번 꼬네. 우리가 잡은 사람의 진술이 사실이라는 가정하에 말한다는 게 전임 아를레키노가 있을 수도 있고 현임 아를레키노가 있을 수도 있고 이 과정 자체가 거짓일 수도 있고 원래 아를레키노는 한 명이었다라고 말하는 걸 수도 있고 그냥 진짜 아님 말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 저는 이미 이런 정보를 토대로 이미 가능성이 깔렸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네요. 이게 가능성이 전혀 없는 이야기였으면 나오지도 않았을 텐데 이런 식으로 얘기가 흘러나오는 거면 충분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아를레키노 플레이어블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희소식인데요, 이건. 이렇게 되면 세탁기라고 할 것도 없어요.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전임 아를레키노가 쓰레기고 현임 아를레키노는 진짜로 아이들을 위한 고아원 원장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냥 선역이야. 그나마 세탁기가 필요하다고 한다면 우인단 집행관인데 나쁜 짓을 한 번도 안 했겠냐, 이런 게 하나가 걸리는 거죠. 방랑자의 말을 토대로 생각을 해보면 위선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면 아를레키노에 대해서 말하는 게 전임 아를레키노에 대해서 말하는 건지 현임 아를레키노에 대해서 말하는 건지 이것도 복잡하고, 물론 현임이 가능성이 더 높긴 할 거예요. 현임 쪽에 훨씬 더 무게가 실리긴 하죠. 왜냐면 방랑자가 만난 인물은 지금 아를레키노일 가능성이 훨씬 더 높으니까. 선생님은 아를레키노의 이름을 이용해 부하들을 통제하면서 각국에서 활동하고 있다. 하지만 녀석의 목적과 현재 소속은 알 수 없다. 아직도 이나즈마에는 녀석이 남긴 못이 있을 거야.
못이라는 거는 뭐 일종의 스파이겠죠. 선생이라는 작자가 남긴 우인단 뭐 끄나풀? 이 치토세라는 모모여죠. 이 인물의 목적은 남은 못들을 찾아내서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뽑아버리는 거고, 아를레키노가 고아원을 창설을 해서 각 티바트에 고아들을 모아서 각국의 스파이로 뿌려서 각국에서 정보를 모으게 만드는 스파이의 역할로 쓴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돼버리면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현임 아를레키노가 한 게 아니라 전임 아를레키노가 한 게 돼버린다는 거야. 현임 아를레키노랑 저 선생이란 인물의 뜻이 같았으면 무단으로 이탈해가지고 저렇게 일을 벌이지 않았겠지. 아무것도 모르는 부하들을 데리고 이탈해 전임의 방침에 따라 행동하고 있다. 즉 이 말은 현임 아를레키노의 방침은 다른 방침을 지니고 있다라는 거예요. 전임 아를레키노가 했던 방침이 부하들을 뿌려서 정보를 모으는 방식, 현임 아를레키노는 다른 방침을 가지고 있는데 그 방침이 무엇인지 모르고 폰타인 신의 심장을 뺏어가지고 폰타인의 재앙을 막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밖에 없단 말이죠. 만약에 전임 아를레키노랑 현임 아를레키노랑 둘로 나뉜다고 한다면 우인단 집행관 자리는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 만약에 아를레키노라는 자리가 있는데 그게 전임 아를레키노에서 현임 아를레키노로 바뀐다고 한다면 우인단 집행관의 자리도 바뀐 거잖아요. 아를레키노가 지금 현재 우인단 집행관 사 위로 예측이 된단 말이죠. 십 위라는 의견도 있긴 한데 방랑자의 그 집행관 순위표도 그렇고 솔직히 폰타인에서 나오는 집행관이 그렇게 낮은 순위일 거라고 생각이 들진 않거든요. 지금 막 수메르에서 이 위 도토레 나오고 그리고 막 타르탈리아 나와가지고 갑자기 십 위가 나와가지고 행동한다고 하면 상황이 되게 이상해질 거란 말이지. 만약에 아를레키노가 사 위가 아니라고 한다면 폰타인에서 타르탈리아가 나와가지고 그렇게 처맞고 들어간 다음에 다음에 나오는 게 십이면 너무 난이도가 쉬워진달까? 나히다의 도움을 받아서 스카라무슈를 이긴 거긴 한데 도토레의 도움까지 받아서 신에 가까워진 스카라무슈를 이긴 거기 때문에 어지간한 우인단 집행관보다는 훨씬 더 강할 거란 말이죠, 현재. 그러니까 보통 육 위를 이긴 게 아니니까 완벽하게 강화된 육 위를 이긴 건데, 그러면 만약에 아를레키노가 사 위가 된다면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어요. 전임 아를레키노도 사 위라고 한다면 지금 현임 아를레키노가 만약에 전임을 이겨가지고 그 자리를 이어받는 방식으로 자리를 이어받았다면 현임 아를레키노는 우인단 집행관 사 위였던 전임 아를레키노를 이겨서 현임 아를레키노가 됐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말은 전임이 십이 아를레키노였는데 현임이 십이를 이기고 우인단 집행관에서 순위를 올려서 사 위가 됐다? 그건 또 그거 나름대로 너무 좀 드라마틱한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스카라무슈가 신의 피조물인데 신의 피조물이 육 위에 있었는데 그 신의 피조물을 이기고 사 위까지 올라간다는 게 보통 수준으로 되나? 전임하고 현임이라는 존재가 둘 다 존재하는 시점부터 너무 가설이 많아져. 아를레키노의 출시 가능성이 그래도 몇 퍼센트는 올라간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뭐 빌드업 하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고아원 원장이 일 대 이 대 뭐 이렇게 있을 수 있으니까 푸리나처럼 이중인격 이야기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도토레처럼 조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나마 가능성이 있다면 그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로 이야기가 나올 줄 몰랐어요. 이렇게 대놓고 이야기를 할 줄 몰랐지. 나 좀 당황스럽네 이건. 근데 이것도 의문이긴 하네. 그러니까 선생님이라는 작자가 아를레키노의 이름을 이용해서 부하들을 통제한 다음에 각국에서 활동하고 있다. 이 말이 지금 현임 아를레키노가 각국에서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선생님이라는 작자가 아를레키노의 이름을 이용해서 활동하고 있다는 거잖아. 아를레키노가 벌인 짓이 사실은 이 선생님이 한 짓이었다라는 게 돼버리니까. 근데 녀석의 목적과 현재 소속은 알 수 없다라는 거 보니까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좀 살펴봐야 될 내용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되면 세탁이 필요 없다 이거지. 왜냐면 애초부터 선역이었으니까. 아를레키노라는 인물이 한 게 아니니까. 또 의문점 중 하나는 과연 아를레키노가 이거를 몰랐을까 하는 거지. 무인단 집행관이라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 선생님이라는 작자가 한 짓을 몰랐다라고 한다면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문제고, 만약에 알았다라고 한다면 그것도 문제고, 여러모로 좀 복잡해요 지금. 만약에 진실이라고 한다면 선역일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거고, 아니라고 한다면 그대로 악역인 거고.